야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숙소가 바뀐 덕분에 야시장이랑 더 가까워지고 아주 좋아졌어요. 그리고 숙소도 진짜 마음에 들고. 어머야, 깜짝이야. 지금은 6시를 조금 넘은 시간?
한국으로는 7시죠.
<laughs> 류허 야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쪽으로 한번 쭉 갔다 다시 오지 뭐. 그렇게 길어 보이진 않는데?
벌써부터 시장 느낌이 나죠? 오, 새우. 와, 진짜 맛있는 거 많다.
정말 아니야?
와, 얘는 뭐야? 대나무. 이거는
뭐라 그래야 되지?
대나무 같은 거 물? 냄새는 잘 안 나는 것 같고 달아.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 아닌데? 얘는 비추천. 얘는 그냥 그런 맛. 그리고 요거는 가리비. 생각했던 느낌이 아니야.
약간 식혜 물탄 맛?
맛있다. 약간 살짝 특유의 향신료 맛이 살짝 느껴지긴 하는데 무시하고 먹어도 될 만큼?
아, 이거 향신료 맛 난다.
얘는 뭐야? 얘도 가리비인가? 얘 조금 다른 거. 뭐라고 말로 설명을 못하겠어요.
괜찮았어?
아, 그리고 은은하게 취두부 향이 자꾸 올라옵니다.
아까 너가 이상하다고 했던 바로
우리 음식 기다리는 중. 볶음밥이 아니라 지단을 시킨 거였어? 뭔가 주문이 잘못된 것 같은.
아니, 이거 애들 밥인 줄 알고 시킨 거야.
여기는 생각보다 현지인이 많고 외국인이 별로 없어요. 이거 좀 신기해요. 이거는 맛이 없는데 꾸역꾸역 먹고 있어요. 돈이 아까우니까. 새우튀김. 아, 맵다.
맛있다. 살짝 짠데
짜요 어머님.
그냥 참고 먹을 정도?
왜 이렇게 짜?
얘는 새우랑 계란 메추리알. 이름 뭔지 모르고. 그냥 메추리알이랑 새우를 넣고 튀긴 맛. 우육면. 얘는 딱 중국 스타일의 맛. 진짜 맛 설명 못한다. 이거 약간 먹어봤어 지금? 먹어봐. 맛있고 딱 중국 스타일의 그 육수 맛? 근데 지파이. 지파이인데 잘라서 준 것 같아요. 그죠? 딱 바삭바삭한 치킨인데 짜요, 짜. 얘는 지단 같은데 집는데 느낌이 벌써 약간 끈적끈적한데 굳은 탕수육 소스를 집는 그런 느낌?
꼬바로우 다 늘어뜨린.
튀긴 느낌. 약간 식감이 인절미가 다 녹았는데 약간 물이 섞여가지고 뭔가 쫄깃한데 흐물흐물하고 찝찝한 그런 느낌? 얘는 볶음밥. 아, 여기 맥주 판다. 딱 생각하는 그 맛일 것 같은데. 저기 맥주도 있네. 콜라도 저기 파네, 콜라. 딱 중국에서 아무 식당이나 들어가서 볶음밥 시키면 먹을 수 있는 그런 맛. 이게 최고 맛있는 것 같다, 먹은 것 중에.
맛이 어떤가요?
맛있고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고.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잖아.
아니 이거
우리가 이거 보자고 지금 10분을 걸어서.
그래도 사진 찍어야지.